어쩌면 이 리뷰의 제목과 썸네일을 보시고 이 인간은 도대체 저 영화를 왜 본 거야? 라는 의문을 가지실 법도 한데다가 저 스스로도 뭔가 치욕적이고 부끄러워 제가 귀시를 왜 봤는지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외출을 좀 하고 싶었는데 딱히 볼만한 영화가 없었기 때문에 굳이 하나를 택하자면 오래전부터 좋아하는 문채원 씨가 출연한 귀시가 그나마 괜찮아 보였습니다. 까놓고 말해서 저만 이런 식으로 <laughs> 영화를 선택하는 건 아니잖아요. 귀신을 사고 파는 시장을 소재로 한 공포영화라는 것도 흥미롭다고 합리화를 하면서도 왠지 모르게 조짐이 좋지 않아 보기로 결정하기까지는 고민이 컸습니다. 왜냐하면 보통의 영화는 최소 두 개의 예고편과 하나의 제작기는 공개하기 마련입니다. 이게 최소한이라 제작비 이억 원의 저예산 영화인 얼굴도 그랬으나 귀신은 일 분도 안 되는 예고편과 삼십 초짜리 영상이 전부입니다. 더군다나 귀시를 배급한 바이포엠은 바이럴 마케팅으로 말도 많고 탈도 많은 곳임에도 불구하고 도리어 노출을 자제하는 것 같다는 게 꺼림칙했습니다. 이 바람에 기대를 접다시피 하고 봤는데도 어처구니가 없을 정도의 영화입니다. 차라리 타이밍이 안 맞아서 미루거나 피한 영화와 드라마를 리뷰하는 게 나았겠다는 후회가 큰 와중에 진짜 웃긴 게 뭔지 아세요? 현직 가수인 배우들이 많이 나와서 보기도 전에 욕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정작 그 배우들의 연기는 꽤 볼만합니다. 솔직히 이 영화에서 볼만한 게 하나 있다면 바로 그 아이돌들을 포함한 여러 배우들의 연기를 꼽아야 한다는 게 함정입니다. 전직 아이돌 잡덕으로서 귀시를 연출한 홍원기 감독이 뮤직비디오로 유명하다는 건 알고 있습니다. 몇 년 전에 서울괴담이란 공포영화를 연출한 것도 알고 그 영화에 대한 반응이 안 좋았다는 것도 압니다. 이 모든 사실을 알면서도 보기로 한 이상에는 분하게도 제 책임이 크다는 걸 인정할 수밖에 없지만 귀신은 진짜 해도 너무한 영화입니다. 다른 건 다 그렇다고 쳐도 줄거리와 예고편이 사기에 가깝습니다. 두 가지를 보면 귀신을 사고 파는 시장을 중심으로 한 영화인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냥 옴니버스 영화입니다. 귀신을 사고 파는 시장이 나오는 건 맞는데 직접적으로 보이거나 영향을 미치는 건 일부에 지나지 않는 데다가 그마저도 개연성 없이 억지스레 이어붙입니다. 심지어 일관성, 통일성, 연계성 등이 거의 없는 셈이나 마찬가지라 옴니버스 형식의 다른 공포영화와 비교하면 각본이 처참한 수준입니다. 각각의 에피소드가 차례대로 이어지는 한 편의 영화로 보기에도 분절이 너무 심하고 기승전결이 형편없어 애초에 옴니버스 영화라고 밝히는 게 좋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는 문채원 씨의 분량이 얼마 안 된다는 것에 실망감과 배신감이 진짜 큽니다.
영화가 아무리 엉망이더라도 오로지 문채원 씨만 볼 수 있다면 그걸로 만족하겠다는 각오로 당연히 주연인 줄 알고 보러 간 건데 하나의 에피소드에 등장하는 게 전부입니다. 솔직히 아이돌들이야 홍원기 감독과 인연도 있으니 배우로서의 경험이나 필모를 쌓기 위해 출연했다고 쳐도 문채원, 유재명, 서영희, 원현준 등의 경력 좋은 배우들은 귀시에 왜 출연한 건지 궁금합니다. 출연료를 어지간히 많이 주는 게 아니고서야 이런 영화에 출연할 이유가 없어 보이거든요. 그 정도로 각본만큼이나 연출도 조잡하기 그지없어 모든 배우들의 연기가 아까울 지경입니다. 대표적으로 솔라 씨는 연기를 했었다는 소식을 들어본 적이 없어 의구심을 가졌으나 뜻밖에도 잘합니다. 아이돌들까지 그렇게 나름 고군분투하는데 감독은 천구백구십 년대 이전에 할리우드 B급 공포영화를 좋아하는지 정신사나운 촬영과 촌스러운 분장에다가 공포가 아닌 혐오를 내세우기에 급급한 구시대적인 연출로 일관합니다. 뮤직비디오 감독 출신답게 미적인 감각은 어느 정도 있다는 게 문채원 씨의 에피소드에서 드러나긴 하지만 나머지에서는 이십일 세기의 영화라는 걸 도저히 믿을 수 없을 만큼 올드합니다. 아울러 뜬금없이 베트남으로 무대를 옮겨 진행하는 마지막 에피소드는 도대체 목적이 뭔지 알 수 없어 가뜩이나 어이없는 영화의 황당함을 더해줍니다. 그나저나 요즘 우리나라의 공포영화는 옴니버스로 제작하는 게 유행인 모양입니다. 젊은 세대가 숏폼을 선호한다는 특성에 부합하려는 건지 제가 아는 영화만 해도 좋게 대여섯 편은 됩니다. 할리우드에서 저예산 공포영화로 경력을 쌓는 감독이 많은 것처럼 우리나라에서도 신인 감독들의 등용문이 된다면야 좋겠지만 제발 일정 수준 이상의 퀄리티는 갖췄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죽하면 제가 중간 광고 넣는 것도 포기하고 여기서 귀시의 리뷰를 마무리합니다. 억지로 채우려고 맘만 먹는다면 팔 분은 금세 넘길 수 있으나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여러분을 위해서나 저를 위해서나 더 이상의 언급은 피하는 게 맞습니다.